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희연님. 강좌 선택 문의해 주셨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900 초반 점수를 가지고 있는데, 신유형 토익 전에 950 이상을 목표로 공부하려는 학생입니다. 일단 900 초반 점수가 14년 11월 점수라서 토익을 안 한 지 1년 2개월 됐어요. 네. 그래서 지금 생각으로는 850반을 수강하려고 하는데 1년 2개월이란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개념을 조금 특히 문법 같은 경우 잊어버리지 않았는지 그런 부분이 이제 걱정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럼 상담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반 선택은 되게 잘해주셨어요. 850 반을 선택 잘해주신 게 850 반이 있고 문풀반이 제가 4000제가 또 있어요. 근데 850 반은 개념 정리를 30% 비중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문풀을 70% 합니다. 반면에 4000제 같은 경우는 문풀만 100% 나갑니다. 그러니까 개념 정리를 한다는 얘기고, 특히 LC 같은 경우는 폭풍 정리라는 걸 하고요. 그 다음에 RC도 그날 문제 나가기 전에 그날 나갈 문제에 대한 정리를 합니다. 네. 하지만 그 문법 이론 같은 경우에 한번 싹 정리를 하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제가 제 강좌 중에 요거 있죠. 10강으로 토익 점수 800 찍자라는 거를 정리를 해놨어요. 이게 800점 목표로 한다기보다는 750 반에서 750 RC 반에서는 토익에 나오는 모든 문법 이론, 개념을 싹 정리를 하잖아요. 750 반을 그 개념을 10강으로 압축해놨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익에 나온 모든 문법 개념을 10강으로 압축해 놓은 강의니까 이거를 보면 원하시는 거 싹 정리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 사천제 수업 보면요. 사천제 수업이 현장 강의 녹음한 거거든요. 그거 보면 제가 학생들한테 이제 이론 정리하고 문풀하는 거 나와요. 그러니까 실제 현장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저렇게 개념 이론 정리 10강으로 800 찍자도 같은 반에서 한 건데 그 이론 하루 싹 정리하고 그 다음날은 4000제로 문풀 나가고 이렇게 했거든요. 지금 희연님한테 권해드리는 것도 LC 같은 경우에는 850반 수강하시고 이제 문풀을 본격적으로 나가려면 문제풀이를 많이 풀으려면 4000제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RC 같은 경우에는 10강으로 800 찍자 하루, 그 다음에 850 하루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10강으로 800 찍자를 10강을 먼저 싹 봐요. 머리에 이론 정리를 한번 싹 해요. 그리고 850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900 초반 점수에서 950을 목표로 하려고 한다고 했으면 LC는 거의 만점 가까이 나와줘야 돼요. 기본적으로. 그 전에 각각의 점수가 몇 점인지 제가 몰라서 그걸 알려주셨으면 더 좋은데 LC는 만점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RC에서 최대치로 점수를 뽑아주셔야 되겠죠. 그러려면 문법 개념을 싹 정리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목표 달이 언젠지 모르겠는데 850반 하면서 당연히 시험 신청하시고요. 지금 그 점수대가 높으니까 아마 감 금방 살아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달부터 1월부터 시험 신청하셔서 1월부터 보기 시작하세요. 2월이 목표신가요? 아니면 혹은 3월? 그때까지 850만 듣고 그 다음에 4000제로 가서 양치기 하시는 거 권합니다. 그 전에 양치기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양치기 하시죠? 문제풀이 많이 하는 거. 개념 정리 한번 싹 다시 한번 하고 문제풀이 하면서, 아, 제가 중요한 얘기를 안 했네요. 이 고득점자들한테 그 가장 오류가 뭐냐면 점수가 올라가면 어려운 문제를 풀려고 한다는 게 굉장한 오류입니다. 토익은요, 거의 난이도가 비슷해요. 점수를 올리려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틀리는 개수를 줄여나가려고 해야 되거든요. 근데 900 이상이 넘어버리면 벌써 동그라미고 거의 틀리는 개수가 별로 없잖아요. 그 틀리는 게 왜 틀렸는지 잡아내야 돼요. 그래서 점수가 올라갈수록 거기서 더 올리려면 훨씬 더 꼼꼼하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 웬만한 거 아니까 쓱쓱쓱 넘어간다고요. 그 쓱쓱쓱 넘어가면 안 돼요. 내가 아는 설명이라도 꼼꼼히 듣고 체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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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꼼꼼히 해야 모르는 걸 잡아내죠. 모르는 게 더 없어지고 있으니까. 그래야 점수가 올라요. 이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뭐 저런 거 다 아는 건데 이런 중간에 이런 거 질문 많이 들어요. 선생님, 제가 4000제 900점 초반이고요. 4000제 문제 푼데 웬만한 거 다 아는데 틀린 문제만 골라서 설명 들어도 되나요? 라는 질문도 많이 들어요. 그럼 저는 아니요예요. 아는 것도 계속 제가 그 4000제 수업, 그 4000제 촬영할 때 현장 학생들 중에 950점도 있었어요. 그 학생들도 계속 꼼꼼 아는 내용이겠죠. 당연히 950 이상인데. 근데 계속 꼼꼼히 들으면서 거기서 하나씩 하나씩 잡아내는 거, 거기서 오르는 거거든요. 네. 제가 다시 한번 LC는 850 LC 듣고 4000제로 넘어가셔서 양치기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거의 만점 가까이 나와주셔야 돼요. RC 같은 경우에는 800 찍자로 개념 정리 다시 한번 싹 하세요. 그 다음에 850반 넘어가세요. 네. 그리고 이제 시간이 되면 4000제로 넘어가면 되는 거고. 네. 그리고 1월부터 이번 달 시험부터 바로 보기 시작하시고 1월달, 2월달 그때까지 점수 나오는 거를 목표로 가봅시다. 아시겠죠? 화이팅 하시고 중간중간 상담이나 질문 언제든지 해주시고요. 다음번에 뵐게요. 바이바이.